이게 국민행복카드입니다. 국민행복카드 로고가 들어가 있죠. 국민행복카드는 어떻게 발급을 받나요? 롯데카드, 삼성카드에서 발급을 할 수가 있겠죠. 신용카드사의 전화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능하고요. BC카드는 은행을 통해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농협, 우리 기업, 대구, 부산, 경남, 우체국, 수협, 전북, 제주, 광주, SC, 제일은행까지 있습니다. 또한 체크카드를 통해서 발급이 가능하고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가 안 되시는 분은 전용카드를 통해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미즈톡톡을 통해서 신청하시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